시편 84편 말씀을 나누다가 오늘 읽은 이 본문의 은혜를 좀 개인적으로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 교인들하고 우리 주일날 이 시편 84편 말씀을 다시 한번 나누고 싶다라는 생각에 맥추절에 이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여러분들에게 가져왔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첫 번째 메시지가 뭐냐? 복 있는 사람에 대한 표현은 두 가지 표현으로 딱 정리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복 있는 사람은 뭐냐? 주님께 힘을 얻는 사람이다. 두 번째 복이 있는 사람은 누구냐? 시온의 대로가 열려 있는 사람이다. 여러분은 무엇에서 힘을 얻습니까? 복이 있는 사람, 성경은 말하기를 다른 것에서가 아니라 돈과 명예와 권력과 또 세속적인 그 어떤 것에서 힘을 얻는 게 아니라 힘을 얻는 그 근본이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다라는 거예요. 시온의 대로가 열려 있다는 거는 여러분 마음이 하나님께 다 있다는 거죠. 하나님과 지속적으로 소통한다는 거죠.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소통하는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을 자꾸 오해합니다. 여러분, 복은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복 있는 사람은 그 관계 속에 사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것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복의 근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은 뭐냐면, 복 있는 사람도 눈물 골짜기를 지나갈 때가 있다 없다? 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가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는데 이 눈물의 골짜기를 그냥 지나는 게 아니다. 주님께 힘을 얻는 시온의 대로가 열려 있는 복된 사람은 이 눈물의 골짜기를 그냥 지나는 게 아니다. 하나님께서 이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는 자들에게 주시는 축복이 있다는 거죠. 주님과 소통하고 주님으로부터 힘을 얻는 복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곳곳에 샘을 주시고, 그리고 은혜의 비로, 바로 이른 비로 축복하시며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눈물의 골짜기를 지날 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힘을 얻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하나님 나를 이끌어 달라고 기도할 때가 많아요. 하나님 이거 주세요. 하나님 이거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좋은 일이 있을 때, 기쁜 일이 있을 때, 내가 좋아하는 일이 생기게 되면 감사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감사는요, 믿음이 약해도 믿음 없어도 할 수 있는 감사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특별히 이렇게 감사절을 절기로 지키는 이 감사절, 어쩌면 우리의 수확이 보잘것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고 우리의 양떼가 없고 포도나무에 소출이 없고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을지라도 드릴 수 있는 감사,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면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음을 느끼며 드리는 감사, 그 감사가 진짜 감사 아니겠느냐는 겁니다. 주님과 연결되어 있고 주님으로 인해서 힘을 얻는다면 여러분은 이미 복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므로 때로는 눈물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주님 손 붙잡고 이겨나가며 쓰러지고 또 쓰러지더라도 다시 일어나서 시온까지 도달하기 위해서 감사의 고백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